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초봄 옷 나왔어요. 이렇게 이런 티에다가 이런 조끼 뒤가 깡으로 좀 사이즈 조절할 수 있고요. 이런 데가 다 자기 레이스로, 원단으로 레이스로 바꿔갖고 사이즈는 뭐 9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요. 이 바지가 입으면 되게 이뻐요. 여기가 포인트가 살아있고 이렇게 이 조끼 걸로 이렇게 되고요. 그냥 이 조끼만 해가지고 까만색도 있고요. 뒤에 깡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자체 공장에서 나온 거라서 바느질도 잘 돼 있고 아직까지는 살짝 우라가 들어있어요. 이게 한여름에 우라 없이 나오고요. 지금 우라 있게 나왔어요. 두 가지 컬러. 카키하고 검정하고 지퍼를 이렇게 채우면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요. 포켓도 있고 여기 다 주름을 잡아갖고 이렇게 포인트가 이 주름 잡은 게 이 포인트 여기가. 이거 카키색 보면은 표시나죠. 이게 원단도 구김도 안 가고 너무 좋아요. 통바지, 통바지로 이렇게 해서 치마 입은 것처럼 이렇게 이 바지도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이런 바지에다가 아까 이 조끼 짧은 거 이런 조끼하고 이렇게 입으면 예쁘죠. 바지가 이렇게 통바지라서 되게 편하고 예뻐요. 이 바지, 이 바구니도 예뻐요.
이렇게 이 집하고 아래 집하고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서 자기 한벌 같아 보이죠? 그리고 여기가 각이 져서 여기가 너무 예뻐. 원피스를 입든지 이런 치마, 화려한 치마를 이렇게 받치면 요 각이 살아서 되게 예쁘거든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. 이런 치마 받치도 되고 이렇게 그냥 이런 치마 입고 있다가 어디 밖에 나갈 때 요거 하나 탁 걸치면 화사하게 예쁘죠. 스커트는 요색이 있고 호피 있고 이 호피 있고 요새 입고 이제 봄에 하늘하늘 입고 다니기 좋죠. 이게 엄청 후리하거든요. 안에 우라도 들어있고 코팅이 되어 있어서 따뜻한 원단, 따뜻해요. 아직까지는 쫄바지 하나 입고 입으면 좋고요. 밑에 아래 여기 피딩도 길고 이거는 요새 봄 바바리로 되게 괜찮아요. 사이즈도 엄청 크고 이렇게 아직까지 추우니까 화려한 색깔보다 좀 어두운 색깔로 하고 안에를 화려하게 입으면 예쁘죠. 이건 티를 밝은 색을 받치고 이렇게 입으면 예쁘거든요. 주문하세요. 여기가 주름, 이셈이 주름인데 팔이 이렇게 이중으로 돼 보이는 바지, 팔이 이렇게 찰랑찰랑 이렇게 팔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사이즈는 이렇게 99 뭐 100가지 입을 수 있고요. 바지는 이렇게 긴 사람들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되고 이 통바지가 되게 반응 좋거든요. 지금부터 이제 여름까지 입기 좋고 이렇게 치마처럼 그냥 쭉 올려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가디건 세 가지인데 오늘 이제 샘플 나온 거 그냥 이렇게 이게 곤색, 검정, 한 가지 하여튼 세 가지 컬러로 이렇게 이렇게 옷이 있으면 집시는 항상 저기 다른 옷하고 항상 같이 스토리가 있어서 연결해서 입기가 좋아요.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거하고 목선이 이렇게 돼 있어. 터들처럼 이 바지하고 이렇게 같이 입어도 이뻐요. 이 옷들이랑 뭐든지 다 같이 까만색 바지, 통바지 하나만 있으면 이게 어떤 데는 속치마라도 입을 수 있어요. 그냥 이런 데다가 기장이 짧은 치마, 원피스나 치마 같은 데다가 이거 하나 받침 밑에 입으면 속치마 입은다고 물어보거든요. 이렇게 티도 있고 색깔이 티, 요 티 있으면은 자켓 같은 거 입어도 코트 같은 거 입어도 여기 포인트를 까만 바바리 입어도 여기 포인트야. 이 색깔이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. 이렇게 봄에 걸치고 나가면 이쁘겠죠? 오렌지 티 같이 입어도 예쁘죠. 이렇게. 이 잠바 요새 간절기 때 잠깐 남방 스타일 잠바 요거 요색 있고 사이즈는 88, 88까지 무난히 입을 수 있고요. 입어도 되고 검정 남방 요 스타일이 옆에도 이렇게 살짝 굴려서 예쁜데 까만 거하고 요거 지금 현재 빨간 건 다 나갔고 요거 검정하고 요거 카키하고 두 가지 남았고요. 여기다가 요 밤색 있고 밤색하고 이렇게 입어도 이쁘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밤색에 꽃 깔아있는 거 이렇게 입어도 여기에 다 카키들이 무늬에 카키가 잎이 카키가 있어서 요 카키색하고 잘 받거든요. 이렇게 여기는 또 밤색에 약간 진 카키가 있어서 요 남방이나
아니. 그럼 뭐 다른 거 그냥 반송해달래요. 아, 알겠어요.
이 티 오늘 나온 거거든요. 이렇게 목선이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요. 이중으로 터들처럼. 사이즈는 그냥 아무나 입을 수 있게 이렇게 나왔고, 이런 치마 입어도 이쁘고, 이 치마 입어도 이쁘고, 이런 바지 치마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요. 색깔이 까만색하고도 이렇게, 까만 거는 이렇게, 이렇게 까만 게 이렇게 목선은 입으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바지하고 입어도 이쁘고 치마하고 입어도 이쁘고 이렇게. 여기 어저께 원피스 까만 것만 보여드렸는데 이 원피스 되게 반응 좋고요. 이 원피스도 오늘 반응 되게 좋았어요. 너무 기장이 앞에 거보다 조금 살짝 길고요. 여기 보석이 있어갖고 되게 이뻐요. 이거 뒤에는 보석 없고요. 사이즈는 요거보다 기장이 길죠. 긴 거 원하시는 분은 요거 검정하고 체리핑크, 핫핑크하고 이렇게. 이 아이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. 이렇게 두 가지 컬러. 아, 회색 있는데 회색은 별론 것 같아. 검정하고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이 나가요.